안녕하세요, 리뷰달달입니다. 어느덧 새학기가 시작한 지도 2달 가까이 되어가는데요. 아직도 노트북 구매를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2023년 상반기 역대급 할인 중인 노트북 베스트 6. 역대급 할인율을 자랑하는 제품부터 4월까지 출시 노트북 중에 현재 다시 할인이 시작된 좋은 제품들도 싸그리 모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품들이 좀 많습니다. 지금까지 노트북을 구매 안 하신 분들은 말 그대로 존버의 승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제품들만 찾아왔습니다. 현재 GPU 세대 교체와 다가오는 빅스마일데이 영향으로 정말 좋은 제품들이 역대급 할인가로 풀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노트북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MSI 2022 크리에이터 M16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7 12700H, 램은 DDR4 16기가, SSD는 512기가, 디스플레이는 16인치 QHD 플러스 500니트, GPU는 RTX 3050, 무게는 2.26kg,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입니다. 처음 120만원 하던 제품이 90만원대로 머물더니 지금은 80만원대까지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아마 이 이상은 제품 소진이 안되면 그냥 안 팔고 나중에 후속 기종 출시 때 가격 방어를 위해서 더 높은 가격으로 판매자가 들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 이 제품은 지금이 최적정 가격이라고 봐도 됩니다. 이 모델은 저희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 게임도 가능하지만 제품 모델명에서 알 수 있듯이 개인 크리에이터 분들이 영상 편집이나 이미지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그 이유는 높은 디스플레이 스펙에 있습니다. 작업하기 좋은 16인치 16:10의 디스플레이에 DCI P3 100%, 500니트의 밝기 디스플레이 스펙은 이 제품보다 상급 모델에 들어갈 만한 사양인데요. 100만원 이하 가격대에서 이 정도로 좋은 상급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모델이 있나 싶을 정도로 좋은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램도 16기가라서 별도의 램 추가 없이 이용하기에도 충분합니다. 게다가 사용하시다가 램이 부족하시면 최대 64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까 그때 가서 업그레이드 하셔도 충분합니다. RTX 3050이 탑재되어 있어서 롤이나 메이플, 피파 같은 캐주얼한 게임은 당연히 무난하게 돌아가고 오버워치2나 좀 더 사양이 필요한 게임들은 옵션 타협하면 충분히 돌아갑니다. 편집도 하고 게임도 가끔 하실 용도로는 괜찮은 제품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부분은 디자인에 호불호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디스플레이의 베젤이 슬림 베젤이라고 했지만 개인적으로 디자인 때문인지 실제보다 더 두껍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PD 충전을 지원하지 않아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럼에도 가격 대비 괜찮은 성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실제로 저희 채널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히 구매해 주시는 제품이기에 100만원 이하에서 입문용 편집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MSI 2023 벡터 GP66 15.6, CPU는 인텔 12세대 i5 12650H, 램은 DDR5 8기가, SSD는 512기가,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QHD 240Hz 400니트, GPU는 RTX 3060 TGP 140W, 무게는 2.38kg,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입니다. 4월 1주차에 소개해드리고 특가가 뜰 때마다 꾸준히 소개해드린 제품입니다. 소개해드릴 때마다 조금씩 가격이 내려가기 때문에 할인율이 크진 않지만 충분히 역대가 할인 제품에 넣을 만한 성능이기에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MSI의 G 시리즈는 씬 모델인 GF와 가성비 모델인 GL을 시작으로 GP, GE, GS, GT로 급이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고 좋아하는 라인은 GP 시리즈인데요.
GP 시리즈 이후 제품은 성능도 좋지만 가격도 너무 올라서 정말 노트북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대부분 데스크탑을 맞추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찾는 라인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 MSI 게이밍 노트북에선 GP 시리즈를 찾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GP66은 2023 신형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인지 CPU도 12세대로 교체됐고 그래픽카드는 RTX 3060에 TGP 140W로 그래픽카드가 가진 성능을 100% 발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 또한 QHD 해상도의 400니트 밝기, 240Hz 고주사율로 FPS 게임이나 고사양 게임을 즐기기에도 충분한 스펙입니다. 여기에 탑재된 OLED 패널은 400니트 최대 밝기와 DCI P3 100% 광색역을 만족하는 상급 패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OLED 패널은 LCD 패널 대비해서 빠른 응답 속도와 구동 특성을 보여줍니다. 게이밍 시의 잔상이나 stuttering 같은 현상이 LCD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따라서 화면 전환이 빠른 레이싱 게임이나 FPS 게임을 하신다면 정말 크게 체감이 되실 겁니다. 요즘 대세인 16:10 화면 비율은 아니지만 지금 110만원에 이 정도 스펙을 지닌 제품은 거의 찾을 수 없을 겁니다. MSI 특유의 게이밍 노트북스러운 디자인과 all black의 알루미늄 바디는 고급스러움과 견고한 느낌을 줍니다. GP66 같은 경우 주요 포트들이 후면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한 장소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신다면 후면에 배치한 포트 덕에 외부 모니터를 연결해서 쓰기에도 좋고 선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본 램 용량이 8기가이지만 램 추가 슬롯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8기가 램을 한 개 더 구매하셔서 추가로 장착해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대기 상태에서 발열과 소음도 준수한 편이고 GPU full load 시에도 꽤나 적당한 발열을 보여줄 정도로 좋은 cooling 시스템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분의 M.2 슬롯도 있기 때문에 저장 공간도 확장해서 쓰기가 용이합니다. 이 제품이 역대가인 이유는 현재 QHD 240Hz OLED 패널을 탑재한 동사양 제품들 중에서 가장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스펙의 이런 디스플레이 제품이 이 가격 밑으로 풀릴 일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롤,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은 풀옵션으로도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발로란트와 오버워치도 최저 프레임 방어가 매우 우수해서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배그나 고사양도 옵션을 탭하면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히 배그 같은 경우엔 램을 좀 타는 편이니까 앞서 말했듯이 8기가 램을 추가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프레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ASUS TUF Dash F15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7 12650H, 램은 DDR5 16기가, SSD는 512기가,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WQHD 165Hz 300니트, GPU는 RTX 3070 105W, 무게는 2kg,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입니다. 거의 3월 말부터 4월 내내 할인 정보를 알려드렸던 제품입니다. 그러다가 한 2주 정도 재고가 안 풀렸었는데 다시 할인가로 돌아왔습니다. RTX 3060이 탑재된 제품 위주로 소개드렸지만 동스펙의 GPU만 다른 3050과 3050 Ti 제품도 있으니까 본인의 예산에 맞춰서 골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평균 이상의 스펙을 보여주는 터프 대시입니다. 에이수스의 보급형 게이밍 라인으로 게이머들에게 빅터스와 같은 애증을 받고 있는 제품이죠. 인텔 12세대 CPU에 WQHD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RTX 3060의 TGP 105W인 GPU가 인상적인데요. 게이밍 노트북임에도 2kg의 무게로 성능과 휴대성까지 챙겨야 되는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입니다. TGP 105W가 아쉬울 수 있지만 무게와 휴대성을 고려한다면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행히 MUX 스위치를 탑재해서 배터리 수명도 늘고 게이밍 시의 지연율과 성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무게와 평균 이상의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ASUS 비보북 프로 16X OLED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 7 6800H, 램은 DDR5 16기가, SSD는 512기가, 디스플레이는 16형 4K OLED 16:10, GPU는 RTX 3050 Ti, 무게는 1.95kg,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입니다. 정말 미친 역대급 핫딜이라는 내용으로 소개드렸던 제품인데요. 보통 영상 제작 전에 재고가 빠르게 소진돼서 늘 커뮤니티를 통해 소개드렸던 제품입니다. 3월 2주차의 가성비 노트북으로 이 모델의 하위 버전을 추천해드렸었는데요. 그 상위 모델이 104만원이라는 정말 좋은 가격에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일단 디스플레이가 찢었습니다. 4K 16:10, 이건 진짜 이미지나 영상 작업용으로 쓰라고 나온 제품입니다. 보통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성능이 몰빵되면 내부는 애매하게 마련인데 3050 Ti의 CPU도 6800H입니다. 오디오도 하만 카돈이 박혀있습니다. 영상 편집과 디자인, 오토캐드 작업으로 너무 좋고 PD 충전 지원하면서 무게도 2kg 미만이라 휴대성도 훌륭합니다. 이 제품 할인이 영상 나오기 전까지 유지될지 모르겠지만 만약 유지된다면 이만한 크리에이터 북은 없으니까 다른 제품 쳐다도 보지 말고 그냥 이 제품 가세요. 다섯 번째는 LG 2023 그램 16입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i5 1340p, 램은 DDR5 16기가, SSD는 512기가, 디스플레이는 16형 WQXGA LCD, GPU는 RTX 3050, 무게는 1.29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커뮤니티와 카페를 통해서 17인치 그램을 추천해드렸었는데요. 이제 LG가 올해 그램 가격 적정선을 찾은 것 같습니다. 16인치 그램이 역대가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그동안 이 제품들이 항상 200만원대에서 내려오지 않다가 지난번에 소개드린 가격보다 더 싸진 172만원이라는 가격에 나왔습니다. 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경량형 노트북 스펙치고 정말 괜찮은 제품인데요. 1.29kg의 경량형 노트북에 RTX 3050 그래픽카드 탑재, CPU도 13세대 16인치 대화면, PD 충전 포함까지 사무용뿐만 아니라 휴대하면서 영상 편집, 디자인 작업, 게이밍, 캐드까지 소화 가능한 제품입니다. 게다가 윈도우 11도 포함된 제품이기에 구매하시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 출시 초기에는 삼성의 파격적인 사전 판매가 마케팅의 방향을 잃은 그램이었지만 외장 그래픽에 탑재된 그램 퍼포먼스 라인이 올해엔 더 잘 나왔다는 입소문을 타면서 조금씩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사실 22년형 폼 팩터는 21년형보다 아쉽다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23년형은 확실히 22년형보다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왔습니다. 일단 경량형 노트북에 외장형 그래픽카드를 잘 안 넣습니다. 외장형 그래픽에 탑재된 경량형 노트북일수록 쉽게 뜨거워질 수 있어서 방열 설계가 중요합니다. 이번 23년형 그램은 22년 모델 대비해서 쿨링 시스템이 개선되었기에 장시간은 무리가 있지만 롤이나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은 중급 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배그 같은 경우도 국민 옵션으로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게임은 정말 가볍게 하는 용도로 쓰시고 이 제품은 휴대가 가능한 그래픽 작업 위주의 크리에이터 북으로 사용하는 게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리뷰는 얼마 전 다루었던 LG 그램 구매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레노버 리전 5 프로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7 12700H, 램은 DDR5 16기가, SSD는 512기가, 디스플레이는 16형 165Hz 500니트 WQXGA 패널, GPU는 RTX 3060 140W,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제일 많이 팔린 제품이면서 동시에 많은 마니아를 소유하고 있는 리전 프로입니다. 거의 9개월 가까이 이 제품 가격이 140만원 이하로 내려온 적이 없었는데요. 드디어 130만원대 가격으로 내려왔습니다. 성능으로는 저희 채널에서 너무 여러 차례 추천해드리고 리뷰했기에 우상단 링크를 타고 보다 상세한 제품 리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게 장점을 요약하자면 디스플레이 퀄리티가 좋고 확장성 포트 구성이 뛰어납니다. 포트 구성도 센스있게 되어 있어서 선정리도 깔끔하고 이용 시의 편의성도 높습니다. 성능은 이 제품이 이 가격이어도 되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역대급 할인 중인 제품들을 다뤄보았는데요. 원고를 작성한 시점과 영상이 올라가는 사이에 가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다 빠른 핫딜 소식을 받아보실 분들은 네이버 핫딜플레이 카페와 리뷰 달달 커뮤니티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구독자 3,000명에 달성했습니다. 항상 한 분 한 분이 귀하고 소중한 구독자인 만큼 작은 이벤트도 준비 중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가 달달한 리뷰 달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